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밖으로 끄집어내라.
의원들을 끌어내라.
체포, 누구를 끌어내는 일, 그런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았고,
피청구인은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끄집어내라.
계엄의 형식을 빌린 대국민 호소입니다.
경고성 또는 호소형 계엄이라는 피청구인의 주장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아무리 미워도 얘기 듣고 박수 한번 쳐주는 것이 대화와 타협의 기본인데,
피청구인은 국회를 배제의 대상으로 삼았는데 이는 민주정치의 전제를 허무는 것으로
구속 과정에서 어려운 상황에 처한 청년들도 있습니다. 마음이 아프고 미안합니다. 잔여 임기에 연연해 하지 않고 제가 직무에 복귀하게 된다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토록 중대한 국가적 사안에 대해 투표조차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매우 유감입니다. 대통령 윤석열 탄핵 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합법적으로 이뤄진 체포영장 집행을 총을 든 폭력을
다섯 시간 반 만에 무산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됐습니다.
겁박한 비상계엄을 선포한 지는 꼭 사십삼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대통령 버젓이 거리를 활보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직무가 정지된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이겼다! 민주주의가 이겼다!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laughs>